안녕하세요 여러분, 볼빵이에요. 오늘은 드디어 또 정산날이 왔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. 왜냐면 폭파를 할 것이기 때문이죠. 그러면 일단 이번 주 잔액이 얼만큼 남았는지 먼저 볼게요. 자, 저번에 만든 바인더예요. <laughs> 너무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자, 먼저 식비에는 얼마 남았는지 볼게요. 12,000원 남았어요. 그 다음 쇼핑에는 5,000원 남았어요. 그다음 기타에는 하나도 안 써서 30,000원 남았습니다. 47,000원 남겼어요. 그러면 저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 친구를 폭파해 줄 거랍니다, 여러분. 첫 번째 장. 그리고 저번 영상 댓글에 <laughs> 제가 계산 실수한 거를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. 여기에 빈 칸을 다 더하면 14,000원이었는데 제가 13,000원이라고 말하고 13,000원을 넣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그냥 1,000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장. 자, 이제 네 번째 장 차례네요. 이번에는 <laughs> 계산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4,000원, 4,000원 더하면 8,000원이고요. 8,000원에 14,000원 더하면 22,000원. 22,000원에 13,000원 더하면 35,000원. 맞죠, 여러분? <laughs> 35,000원 넣어줄게요. 35,000원. 이렇게 네 번째 장도 완료. 그 다음 마지막 장. 일단 5,000원, 5,000원 먼저 넣어줄게요.
그럼 일단은 어디서 끌어와 줄 거냐면 저의 소액 챌린지에서 좀 끌어와 줘야겠습니다. 이거를 얼른 올 한 해 폭파를 해줘야 되니까. 그리고 또 리셋해서 1월부터 또 하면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좀 보태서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일단 여기는 얼마 있나 볼게요. 18,000원 있습니다. 여기에 더하기. 그리고 두 번째 열심히 모아둔 거 얼마 있나요? 얘는 17,000원 있네요. 일단 36,000원도 저축을 해볼게요. 그리고 요거 1,000원짜리가 많은데 그냥 일단 넣고 나중에 해볼게요. 36,000원. 일단 25,000원 먼저 넣어줄게요. 만원. 이렇게 하면 25,000원이에요. 이제 나머지는 선저축의 힘을 빌려야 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이번 주 예산 20만 원이에요. 20만 원 세보도록 할게요. 자, 20만 원 갖고 왔고요. 지금 모자란 돈이 25,000원이랑 15,000원 더해서 4만 원. 4만 원이고 여기에는 11,000원이 있네요. 그럼 머리가 아프니까 여기에 3만 원을 먼저 선저축 3만 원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41,000원이 있고 여기 4만 원 넣어줄게요. 맞네. 예! 드디어 이렇게 억지로 다 끌어모아서 <laughs> 폭파를 했습니다. 사실 길게 가져가도 되는데 올해 안에 이걸 폭파하고 싶어가지고 좀 무리를 했습니다. 무리를 했고요. 이 폭파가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그래도 여러분 축하해주세요. 폭파했으니까. 그러면 이제 돈을 다 빼서 정리를 해볼게요. 요 1,000원은 그냥 이번 주 예산에 같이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앞에 장부터 빼볼까요? 25,000원. 두 번째 장 36,000원.
세 번째 장 8만원. 네 번째 장. 이야, 너무 뿌듯한 순간입니다. 92,000원. 마지막 장. 이야, 여러분 두툼해요, 두툼해요. 헤헤헤. 1,000원짜리부터. 1,000원짜리가 <laughs> 너무 많죠, 그쵸? 25,000원이요. 다음 5,000원짜리 20,000원. 다음 10,000원짜리랑 50,000원짜리에서 90,000원입니다. 와, 36만 8,000원이에요, 여러분. 이야, 36만 8,000원. 대박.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동안 재밌게 저축 잘했습니다. 이 바인더로. 그러면 다 빼서 한번 돈뭉치를 쥐어볼까요? 우와, 여러분 두툼해요, 두툼해. <laughs> 우와, 이만큼 모았답니다. 키야, 키야, 이야, 짠, 돈부채 신난다. <laughs> 아, 현금생활 한 정말 뿌듯함이 있군요, 여러분. 히히히. 그러면 자, 여러분 이거를 제가 맨 처음부터 열심히 모은 이유가 있었죠? 이걸로 새로운 바인더랑 현금생활 용품 막 산다고 했잖아요. 36만 8천 원을 다 쓸 수는 없고요. <laughs> 다 쓸 수는 없고 여기서 얼마를 빼줄까요? 얼마를 빼서 바인더 쓸까요? 일단 30만 원은 먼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요거 30만 원이거든요. 요 30만 원은 다시 재저축을 해줄 거예요. 이거 한다고 목적 저축을 너무 안 한 것 같아서 30만 원은 다시 재저축을 할 거고, 6만 8천 원은 어떻게 할까요? 일단 빼기 30만 원 해줄게요. 6만 8천 원. 6만 8천 원어치 써도 될까요, 저? 그럼 6만 8천 원어치는 제가 바인더 사는 거에, 꾸미는 거 사는 거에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저축했으니까요. <laughs> 그러면 다시 재저축을 해야겠죠, 여러분? 재저축을 해보도록 할게요. 목적저축에 그러면 여기 다시 30만 원 해놓고 제가 이 순수 저축을 너무 못해준 것 같아가지고 여기에 과감하게 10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.
예. 그리고 나머지 20만 원은 골고루 좀 넣어줄게요. 여행에 5만 원 넣어줄게요. 여행 계획은 없지만 그래도 언젠가 갈 여행에. 그리고 쇼핑뷰티에 4만 원 넣어줄게요. 옷은 아직 겨울 옷은 살 계획은 없어요. 이거 열심히 모아서 계절 지나서 봄옷을 살까 싶어요. 그리고 <laughs> 우리 또 제네시스 G80을 위해서 3만 원 넣어줄게요. 그리고 가족 행사. 2월에는 저희 남편 생일이 있어가지고 또 열심히 모아줘야 한답니다. 여기다 칠해놓은 부분은 그냥 스티커로 붙여놨어요. 우리 남편 생일도 준비해야 되니까 가족 행사에 3만 원 넣어줄게요. 그럼 순수저축 아까 했고 외식 데이트에 2만 원 넣어줄게요. 그리고 나머지 기타 예비비에 3만 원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재저축 완료입니다. 목적저축이 두둑해졌어요. 행복해요. 목적 완료해줬고 이제는 예산을 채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예산 바인더. 봐도 봐도 예쁜 내가 만든 <laughs> 바인더. 잘 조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20만 원에서 20만 원에서 3만 원 빼줬잖아요. 3만 원 골고루 좀 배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원래 쇼핑에 5만 원이잖아요. 여기서 10,000원 아까 빠진 거 생각하고 4만 원 넣어줄게요.
그리고 기타 3만원 넣어줄게요. 그리고 휴일 5만원인데 아까 3만원 뺀 것 중에 또 10,000원 빼주는 거 생각하고 4만원 넣어줄게요. 그리고 나머지 61,000원 식비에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이번 주도 예산을 잘 짰습니다. 이번 주는 폭발했으니까 선저축은 <laughs> 하지 않도록 할게요. <laughs> 너무 타이트해질 것 같아서 다음 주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바인더 사고 싶다 사고 싶다 해놓고 이제 폭발을 했습니다. 드디어. 진짜 요 폭파한 요 돈으로 진짜 알차게 사볼게요. <laughs> 알차게 사고, 사실은 또 이렇게 사부작거릴 정도로 이제 바인더를 또 만들 계획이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막 엄청 큰 지출은 안 하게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꾸몄잖아요. 그럼 요런 제품을 살 것 같고, 바인더 통으로 사는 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좀 꾸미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꾸미는 쪽으로 좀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또 제 정산을 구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번 주는 또 폭파도 하고 제 저축도 하고 아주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 폭파한 돈으로 또 쇼핑할 생각하니까 기분이 업되고 <laughs> 너무 좋아요. 이제 2024년이 얼마 안 남았네요, 여러분. 날씨도 춥고 한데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연말 아주 따뜻하고 행복하게. 연말이니까 돈 좀 써도 돼요. 우리 돈 좀 씁시다. <laughs> 연말에 우리 <laughs> 행복하게 살도록 해요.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